게이밍 기어 채널 홈타건.
반갑습니다. 홈타건입니다. 오늘은 무려 이십이 그램 감량되고 그립감 깡패 카인의 하이브리드 코팅을 입고 돌아온 콘퓨어 울트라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센서는 이 세대 오우라이의 피엠더블유 삼삼팔일의 센서입니다. 만 육천 디피아이, 천 헤르츠 polling rate, 스위치는 오천만 번의 내구성의 라이프 사이클 스위치, 무게는 육십육 그램, 케이블은 고무 케이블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버튼이 왼쪽에 있는 오른손잡이 전용 스위치 일체형 비대칭 마우스입니다. 기존의 콘퓨어 오우라이랑 달라진 점은 우선 코팅 질감은 카인에서 느꼈던 하이브리드 코팅이고 악평이 많았던 엘이디도 카인과 같이 개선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블랙과 화이트 색상의 코팅이 다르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두 제품 다 동일한 코팅이고 제이웍스에서도 동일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콘퓨어 오우라이랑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쉐입에서는 달라진 점은 없고 디자인적으로 상판의 엘이디 로고가 변경된 게 눈에 띄고요. 바닥면을 보시면 피트도 둘 다 위아래 이면의 피트이지만 좀 더 넓은 면적의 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오염도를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다시 새로 닦아서 테스트하는 거고요. 일단 콘퓨어 울트라는 잠깐 잡았을 때 손자국이 남지 않았습니다. 오우라이는 잠깐만 잡아도 손자국이 많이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무게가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무게감을 좀 더 도움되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팔십팔 그램에서 육십육 그램으로 가벼워졌는데 이십이 그램 차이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백 원짜리 한 개에 보통 오 점 오 그램 네 개를 합치면 이십이 그램이 되는데요. 일단 백 원짜리 한 개는 아주 미세한 무게감이고 백 원짜리 두 개는 확실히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백 원짜리 세 개는 좀 더 무게감이 미세하게 더 느껴지고 백 원짜리 네 개는 확실히 살짝 묵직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케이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상당히 미끄러운 상태이고요. 고무 케이블 치고 꽤나 유연한 케이블이어서 마우스에 간섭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간섭이 심하진 않은 모습입니다. 케이블의 유연성보다는 고무 케이블은 무게감이 있어서 가벼운 마우스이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살짝 앞으로 쏠리는 감이 존재합니다. 무게는 공식 제원 육십육 그램보다는 실측 일 그램 정도 더 나왔습니다. 클릭압은 좌 오십 그램, 우 사십오 그램 나왔고 다섯 개 정도 비교해봤을 때 우측 클릭압이 살짝 더 낮았습니다. 그립은 왼쪽 사이드 그립 홈에 엄지를 넣어주고 오른쪽 인체공학 설계에 따라 자연스럽게 파지해주면 작은 마우스이면서 손에 꽉 쥐어주는 그립이 완성됩니다. 쉐입이 작기 때문에 저의 손에서는 palm, claw, finger 모두 자연스럽게 파지되고 특히 핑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마우스 중에 하나가 클래식 에로구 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홈이 만들어져 있어서 꽉 쥐어주는 마우스가 순간 에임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순간 에임이 좋으면 예를 들어 적이 갑자기 나타났을 때 선빵 필승이라서 지는 경우가 더 많지만 그래도 대응 사격까지는 하다가 죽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엄지 그립의 시초이자 조상님은 다름 아닌 엠엑스 오일팔이 아닌가 합니다. 원조의 품격.
와우.
전반적인 내용 살펴봤습니다. 일단 쉐입이 작기 때문에 무작정 돌격보다는 크기가 자신에게 맞는지 고려해 보시고, 기존에 콘퓨어 오오라이가 좋으셨던 분들은 좀 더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셔도 되는데, 다만 콘퓨어 오오라이를 오래 사용하셨으면 가벼워진 마우스로 감도가 다를 수 있어서 초반에 적응이 조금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에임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인게임 먼저 돌려봤었는데, 어, 저는 배그를 많이 해서 콘퓨어를 자주 사용했었는데 기존에 사용했던 감이 남아있어서 그런지 조금 적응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조금 더 가볍고 이제 피트도 살짝 더 슬라이딩해서 약간 정확도가 떨어졌던 것 같고, 지금도 에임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미스가 나는 경우는 피트가 미끄럽다던가 패드가 미끄럽다는 이야기거든요. 스위치는 가볍고 경쾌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지나가면서 미스가 나는데, 어, 피트가 살짝 미끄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코팅은 카인이랑 같은 코팅인데 그립감은 카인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콘퓨어는 그립감보다는 작은 쉐입에서 손에 꽉 잡아주는 그런 그립이라 그립감보다는 이제 순간적으로 반응하는 데 좋은 그립인 것 같아요. 점수는, <laughs> 점수는 사십일만 오천 점 나왔습니다. 이게 최고 점수가 나올 그런 안정성이 아니었는데, 어, 점수는 사십일만 육천 점, 정확도는 구십육 점 삼오 퍼센트 나왔고요. 어, 마지막에 미스가 많이 나왔는데도, 어, 타겟을 많이 잡아서 점수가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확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는데 또 정확도 수치로는 또 잘 나왔네요. 인게임에선 초반에 감도가 달라서 고생을 조금 했는데 그래도 순간적인 에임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